지금 낚시하다 말고 왔는데 하고 싶은 게 뭐지?
네.
아, 돈은 좀 있어요?
형님, 요번엔 일 차는 영상 심사거든요.
아하.
어떻게 형님 봐야 될까요? 형님 팁을 주세요.
뭐?
팁이요, 팁.
잘.
아, 잘.
어허.
아, 예, 알겠습니다. 잘.
일단 영상이면 아마추어들이 음향까지는 신경 쓰기 좀 힘들 거고, 주로 뭐 폰으로 찍었을 텐데 여러분 사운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당신의 매력을 보여주신다면 저희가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네, 당신의 분위기, 톤.
아하. 매력 포인트.
네.
음흠.
중요하죠. 자, 그리고 이 차는 녹음실 테스트예요.
얍, 얍.
네. 녹음실 완전 긴장되잖아요.
녹음실.
네.
음흠. 녹음실 뭐 나도 긴장되지.
아, 형님은 긴장 안 되실 것 같아요.
나도 긴장돼. 녹음실에 누가 지켜보고 있는 것 자체가, 그래서 혼자 녹음할 때가 편하긴 하잖아.
아, 그쵸, 그쵸.
근데 아무래도 이게 오디션 같은 느낌이면 긴장 많이 되실 텐데 여러분 괜찮아요. 제가 편하게 해드릴게요. 음흠.
네. 노, 이 차 녹음실 테스트.
자, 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삼 차는 형님 가사 쓰기 미션이에요.
얍.
근데 훅은 지금 노래가 녹음이 돼 있고, 이제 참가하시는 분들이 컨셉에 맞춰가지고 그 위에 가사를 써야 돼요.
음흠. 음흠. 음흠.
네.
그러면 뭐 다 랩이야?
노래 피처링은 지금 대단한 가수를 모실 예정이고요.
어허.
네, 그리고 랩은 직접 녹음하셔야 됩니다.
어허.
하지만 도와주실 분이 있어요.
엽, 엽.
네.
어, 나 요새 약간 궁금한 거는 훅은 만들어져 있지만 혹시 여기 도전하시는 분 중에 훅을 더 잘 짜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멜로디 라인을, top line을 더 잘 잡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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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어, 네.
그래서 지금 말했을 때는 뭐 훅은 있으니까 랩만, 랩 도전하세요 그러지만 제가 봤을 때는 상관없이 이 트랙에 맞게끔 top line이라든지 뭐 훅이라든지 그냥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서 더 좋으면 바꿀 수 있지.
음, 네. 네.
어허, 우리 열려 있어요.
네, 그럼요. 네. 네, 열려 있어요.
자, 여러분, 얍, 화이팅 드려요.
네, 오픈 마인드. 이번엔 음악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을 구하고 있어요, 형님.
아, 그렇죠.
네.
뭐 일단 첫 번째 계약서가 중요해요.
네.
계약서가 중요하고, 계약금은
아, 계약금은 좀, 좀 비밀이에요, 아직.
아, 정말 계약금 있어야 돼요.
네. 네.
계약금이 없는 계약서는 유효하지 않아요.
네.
여러분, 아, 그거 알고 계세요. 예, 계약금이 없는 계약서는 그렇게 효력이 없어요.
네.
<laughs> 예, 그래.
형님 제 편 맞나요?
아, 이거, 근데 이걸 속일 수는 없잖아.
<laughs> 예, 아, 그렇죠.
어, 여러분, 계약금 일단, 어, 꼭 챙기시고요.
예.
자, 그리고 어떤 사람을 원해요?
랩이나 노래 잘하겠지만 정말 아까 형님이 얘기하신 대로 끼나 뭐 이렇게 특별한 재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흠. 오.
네.
그럼 여기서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네.
실력은 있는데 인성이 별로야.
네. 아, 그건 안 돼요.
실력은 없는데 인성이 좋아.
네. 아, 그것도 안 돼요.
어허.
네.
그럼 실력과 인성을 다 겸비한 사람을 찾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인, 인성이 뭐 엄청나게 훌륭하고 그런 걸 찾는 게 아니고, 어, 그 끼, 끼가 있, 지만 뭐 인성이 정말 진짜 대바라진 그런 사람 말고요.
네.
예.
어, 나 얘기하는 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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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런 사람 말고, 그러니까 좀 가르쳐도 되겠다, 이 친구는. 좀 가능성이 있겠다.
아. 그래서 난 이 프로젝트 보면서 궁금한 게 계속 동생이, 친한 동생이니까 지금 낚시하다 말고 왔는데 하고 싶은 게 뭐지?
네. 네.
그러니까 제작자를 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 뭐 프로듀서를 하고 싶은 거야? 아, 뭐지? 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거 하는, 이, 이거 하는 이유, 이유를 한번 여기서 설명해 주세요.
아, 다 하고 싶어요. 아, 저는 일단은 제 행복이 제일 중요한 사람이고요.
네.
그리고 프로듀서도 하고 싶고, 제작자도 하고 싶고, 제가 다 해먹고 싶습니다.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 남을 망치, <laughs> 아, 돈은 좀 있어요?
예. <laughs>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 돈은 좀 있죠. 예. 제가 그, 제가 그냥 뭐, 예.
얼마나, 계약금 여러분 꼭 챙기시고요.
그, 기결이 그걸로 되시면 안 되는 네.
아, <laughs> 일단은, 어, 어디 회사 운영하시죠?
네. 네네.
어허. 일단은 우리 요즘 볼 때, 이, 제가 봤을 때 요즘 우리 엠지라고도 하는데, 나 엠지라는 단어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 제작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 프로듀싱하는 사람들이 재력도 굉장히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왜?
아, 그렇죠.
하다가 엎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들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그것도 이 도전하는 사람들이나 어떤 기획사를 들어올 때 굉장히 따지는 조건 중에 하나예요.
아, 그럼요. 네. 아, 그렇죠.
사람만 좋다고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
네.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사람은 좋아요.
네.
어허. 누구, 누구한테 약간 해끼치고 뒤통수 치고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좀 답답한 면은 없지 <laughs> 있지만, 아, 여러분, 그래서 음악 진짜 순수하게 좋아하시고 정말 음악으로 정말 그동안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답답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나 음악 좋아하고 음악으로 성공하고 싶은데 어디서, 어디에 먼저 두드려야 되지?
네.
라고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프로젝트 괜찮습니다.
네.
어허. 그리고 돈 있다고 하니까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음흠.
네. 네.
끝나고 형, 아닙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믿어주시고요.
네. 믿어주세요. 네.
보증 못 써요.
네.
미안해요. 제가 이게 보증 못 써요.
음,
요즘에 괜히 이런 거 했다가 너가 잘못하면 나까지 영향이 오니까 이거 확실하게 할게요.
음.
저 보증은 못 써요, 여러분. 꼼꼼히 따지시고 계약하세요. 예, 예, 예.
이 프로젝트는 이제 여러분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얍.
열려 있어요. 우리는 열려 있으니까요.
한 달 동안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자격, 요건, 뭐,
아, 자격은 전 국민 누구나 랩을 할 수 있는 사람.
음흠.
네, 노래도 괜찮아요.
나이가 사십이 넘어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하.
네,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음.
할머니, 할아버지 돼요.
꼭 랩만 있어야 되나요?
아니, 노래도 해도 돼요.
뮤지션을 찾는 거군요?
네네.
아, 뮤지션.
네.
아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한 달간 받습니다.
자, 원하는 장르 있으신가요?
랩, 힙합, 뭐 알앤비 이런 게 되겠죠.
근데 나를 왜 불렀어?
아, 형 랩이잖아요.
나는 요즘에 랩으로 인정 못 받는 것 같은데.
네.
그냥 나는, 형, 인생이 힙합이지.
아, 아니에요. 네.
어, 리얼 힙합이지, 인생이.
네. 아니, 근데 저, 저도 뭐, 그 형님과 약간 비슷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예. 너가 내 생각을 어떻게 알아? 자, 어쨌든, 자, 여러분, 당신의 매력, 그리고 당신의 어, 끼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도와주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도전하세요.
제발 도, 네. 제발 도망가지 마세요. 제발요.
상처받았니?
네. 상처받았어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그 친구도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
아, 아,
도망이라는 단어를 쓰면. 서로 안 맞아서 합의 이혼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이렇게 안 것도 다행이야.
네, 맞아요.
언젠가 이러다가 조금 잘 되다가 갑자기 떠나는 게 더 마음 아파.
음,
그런 경우 되게 많잖아. 같이 이렇게 시작했지만 잘 되, 잘 되면서 갑자기, 응?
네. 그쵸.
때리고 나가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
어, 그렇죠.
그거보다 지금이 난 거야.
네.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어허, 오히려 잘 된 거야.
네.
뭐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알겠습니다.
다행이다 생각해야지.
네.
자, 그래서 음, 음, 이번에는 오래 갈 사람을 찾고 있대, 여러분.
여러분, 지원해주세요.
그래서 어, 여러분 같이 함께 시작하실 분, 그래서 서로 같이 잘 돼보자. 어, 의기투합, 그리고 서로 윈윈 하실 분 찾고 있습니다. 자, 오세요. 예시예시요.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What I do give you, I best to be till you do. I'm at the best give me do what I to do. Nobody, oh, body, I just begin to do.